에리스야, 인덕션은 난방용으로 쓰겠구나.
나 며칠 전에 한 번 썼어. 나 진짜 오랜만에 인덕션 진짜 오랜만에 썼어요, 여러분들. 뭐 했었냐고요? 컵라면 끓여 먹어가지고 물 끓였습니다. 아이, 진순 안 먹고 컵누들 진순 안 먹었어. 진순 먹었다 그러면 여러분들 또 막 어 막 막 민심 흉흉해질 거잖아. 어? 근데 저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 게 혹시 컵라면도 유통기한이 있나요? 얼마나요? 생각보다 짧다고요? 육 개월? 제가 저번에 일본 여행 갔다 왔을 때 제가 사왔던 거를 먹었단 말이죠?
에리스야, 아무리.
제가 일본 여행을 거의 작년에 갔다 왔고 제가 일월 달에 갔다 왔어요. 아, 이거 이월 달인가? 일월 달인가? 근데 맛이 좀 이상하더라고. 그래서 한 반 먹고 말았어요. 아, 그래서 배가 아픈 거라. 아, 근가?
팡이를 삶아서 같이 먹었구나.
그렇게 됐어, 팡이야. <laughs> 내 뱃속에 내 뱃속에서 우리 함께 하는 거야, 팡이야. 어, 우리
떨어진 거 주워 먹고 상한 거 먹고 그러냐. 카로니 블랙 기업이냐?
우리 애들이 덜 떨어져서 그래. 어쩔 수 없어. 어, 끼리끼리는 사이언스래잖아. 어쩔 수 없어. 아.
에스더 가입 조건 떨어진 거 주워먹기 씻는 거 싫어하기 요리랑 벽 쌓기.
정답. 감사합니다. 지왕 치즈 만두. 아, 취한다. 취한다. 음.